안드로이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아이뮤즈 안드로이드 태블릿 PC, 뮤패드 K eleven 엘티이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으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팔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저장을 원활하게 지원하여 다양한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제조일자와 출시일자를 자랑하며 포유디지털의 신뢰성 있는 브랜드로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태블릿은 고화질 화면과 빠른 엘티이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매끄러운 인터넷 경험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아이뮤즈 뮤패드 K eleven 엘티이로 스마트한 디지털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